카니발 캠핑 루프박스 선택 시 꼼꼼히 따져보셔야 후회 없으시죠? 내구성, 편의성, 용량, 디자인, 어닝 장착 모두 해당되는 랜드마스타 플러스 루프박스 보여드릴게요. 차량과 완벽 밀착을 위해 roof rack은 탈거가 됩니다. 선루프 차량도 휴즈를 제거 후 장착이 가능하며 차량 지붕 위에 보강재를 깔아드린 후 루프박스를 올려드려요. 호이스트를 이용해서 차량의 장착도 가능하지만 저희는 숙련된 작업자가 지게차로 더욱 안전하게 장착하여 드립니다. 상판 위쪽 80kg 정도 무게를 지탱하는 강한 내구성을 가지고 있는 랜드마스타 플러스 루프박스. 키 분실, 부러짐 위험이 없는 원터치 전원 스위치 방식으로 편리하고 한 개의 통고무 몰딩이 누수와 물고임을 방지해줍니다. 문이 열린 쪽에 LED 조명이 점등되어 야간 수납에 편리합니다. 24kg 좌측 우측 4개 가스쇼바를 적용 쇼바와 안정성 있는 경첩 브라켓 구조 방식으로 4개의 가스쇼바가 문을 여닫음 시 뒤틀림 뻑뻑함 없이 균형을 잡아줍니다. 주행 시 떨림 뒤틀림 풍절음을 완벽하게 대응 공기 저항을 역학적으로 처리하여 속도 제한이 없으며 고무 몰딩 및 리벳 마감 처리가 외부로 전혀 노출되지 않아 리무진 스타일을 연출합니다. 1단 2단 잠김이 있으며 1단이 잠기지 않아도 문짝이 열리지 않는 안전하고 내구성이 뛰어난 프리미엄 루프박스. 이번 차주님께서는 유일어닝도 함께 장착을 하셨고요. 많은 고객님들께서 추가로 어닝을 장착하고 계세요. 어닝 원단은 고품질 폴리코튼 캔버스로 되어 통기성이 뛰어나 시원합니다. 또한 방수 ripstop을 갖고 있는 어닝에 최적화된 원단입니다. 타사 어닝과도 호환이 가능하며 장착 후 문 여닫이를 확인해드리고 있어요. 뚜껑 여닫음 시 뻑뻑함과 뒤틀림 전혀 없이 초등생 여성분들도 쉽게 문을 여닫을 수 있고 양문 독립개폐 일체형이라 좌우 수납이 용이하며 깊숙한 곳 짐을 꺼낼 때 편리합니다. 리뉴얼되면서 하이리무진 스타일로 싱크로율 90% 되었고 용량 또한 710리터로 커진 랜드마스타 플러스 루프박스. 샤크 안테나 처리 방식은 두 가지 중 선택하시면 되고 선택을 안 하시면 루프박스 위로 올려 장착이 됩니다. 샤크 안테나를 루프박스 위로 올린 저희 샘플 차량이 시범 운행을 다녀왔습니다. 파주 운정 이마트, 파주 아울렛, 킨텍스 오피스 모두 2.1m 표시되어 있었고 통과 가능했습니다. 랜드마스타 플러스는 FRP 강한 내구성으로 주행속도 무제한, 차량 키와 연동으로 별도의 키가 필요 없어요. 카니발 KA4 차주님들의 필수품 바로 사이드 스텝도 함께 장착을 하셨고 GSC 컬러 사이드 스텝으로 선택하셨어요. 이름처럼 차량 컬러별로 장착이 가능한 GSC 컬러 사이드 스텝에는 기아 제뉴인 사이드 스텝에 사용되는 동일한 통알루미늄 브라켓을 사용됩니다.
사이드 스텝은 미끄럼 방지, 문콕 방지, 측면 추돌 시 차체 보호 역할과 노약자분들의 편리한 승하차를 도와주는 사이드 스텝 선택하셔야겠죠. 그리고 인기 상품인 하단 그릴도 함께 장착을 하셨고요. 간단한 장착으로 판매와 본사 매장 장착 고객님들께서 추가로 많이 선택하시는 상품이에요. 하단 그릴 선택 시 센서판 모양을 꼭 확인 후 연식에 맞춰 선택하세요. 지금까지 보신 상품 외에도 다양한 카니발 KA4 차량용품을 판매와 본사 매장 장착 중입니다. 또한 RV, SUV 차량용품을 보유 중이며 즉시 장착 가능합니다. 쇼핑몰에서 확인 후 선택하세요. 랜드마스타 플러스 루프박스 어닝이 장착된 풀세트 차량은 본사 매장 주차장에 상시 주차되어 있습니다. 실제 보시고 작동해 보시길 바랍니다. 외곽순환도로 고양 IC 출구에서 1km 근방에 위치해 있습니다.